안녕하세요 여러분, 별빛이에요. 저희 가족은 이번 설 연휴에 맞춰서 미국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다녀오게 되었답니다. 진짜 할머니 할아버지는 아니고요. 별빛이 아빠가 어렸을 때 미국에서 생활할 때 홈스테이를 하던 가족이에요. 종종 영상통화를 하며 인사를 나눴는데 직접 만나러 갈 생각을 하니 너무 기대가 되고 설레어서 잠도 안 오더라고요. 할머니 할아버지는 미국 사우스캐롤라이나 그린빌이라는 곳에 살고 있다고 했어요. 한국에서 한 번에 가는 비행기가 없어서 달라스 공항에서 한 번 경유를 해서 간다고 해요. 비행기 타기 전에 아빠가 좋아하는 향수도 구경하고 우리나라의 전통 문화에 관련된 전시물도 구경했어요. 간식으로 저는 삼각김밥을 먹고 아빠는 제가 골라줄 아이돌 샌드위치를 먹었답니다. 12시간이 넘는 비행은 너무너무 지루하고 힘들었어요. 태평양을 건너가는 동안 잠을 자지 않으려고 노력했는데 쉽지 않네요. <laughs> 달라스에 도착했어요. 입국 심사를 하러 갔는데 우리 바로 앞에 있는 사람들이 잡혀가는 걸 봐버렸어요. 다행히 저희는 아무 문제 없이 입국을 하였고 비행기 연결편까지 무사히 보낼 수 있었답니다. 별빛이랑 아빠는 같은 비행기를 타고 엄마는 우리보다 먼저 가는 비행기를 타고 가게 되었어요.
아이고, 저 별빛이 엄마를 기다리고 있답니다.
엄마를 만나고 나니 마음도 편해지고 여행이 더 재밌어졌어요. 엄마는 저랑 아빠를 기다리던 9시간 동안 혼자 무엇을 했는지 설명해줬어요. 생각보다 재밌게 시간을 보낸 것 같아요. 드디어 진짜 목적지인 그린빌로 출발을 합니다. 어느새 밤이 되었네요. 드디어 할머니를 만났습니다. 반갑기도 하지만 좀 어색하기도 해요. 할머니는 와서 짐 정리를 했어요. 밤 늦게 도착했는데 시차 적응이 되지 않아 잠도 오질 않네요.
다음날 아침 식사로 시나몬롤을 만들어주셨어요. 맨 마지막에 아이싱을 뿌리는 작업을 제가 직접 해보았습니다.
No, 1904.
손에 묻히기도 하고 생각보다 쉽지 않았지만 재밌었어요.
Was about 35, and RD was about 41. Yeah. Really young.
Yep.
Really babies. We were babies.
밥을 먹고 동네 구경을 하러 밖을 나가봤어요.
진짜 미국이 이렇게 생겼죠?
영화에서 보던 미국의 마을이 신기하게 느껴졌어요. 하늘 색깔도 너무 예뻐서 계속 쳐다보게 되더라고요.
날씨가 너무 좋다. 하늘 색깔 봐.
저희가 있는 동안 무엇을 요리해 먹을지 고민하다가 월마트 슈퍼스토어를 가게 되었어요.
아빠 좋아해 ranch. 소스 되게 좋아해, 아빠.
정말 다양한 드레싱과 소스 종류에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과자와 시리얼의 종류가 많아서 깜짝 놀랐어요. 할머니 댁 근처 퍼먼 대학교 호수에 산책하러 왔어요. 호수에 기러기 무리와 함께 검은 백조가 있더라고요. 엄마 아빠도 흑조는 처음 본다고 엄청 신기해했어요.
재밌어?
There's Miss Heron. Yeah, they have big wings.
Hold.
반주라는 악기, 콘트라베이스라는 악기로 노래 연주를 해봤어요. 아빠가 콘트라베이스를 할아버지한테 배운 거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할머니랑 같이 반주를 연주했는데 할머니가 생각보다 노래를 잘하시더라고요.
All right.
우리 오기 전에 말리고 있던 식물을 까먹고 있다가 별빛이가 이게 뭐예요? 하고 물어봤더니 아, 맞다! 하고는 그 식물을 조심히 떼어냈어요.
오늘 저녁에 커뮤니티 센터에 가서 동네 사람들과 모여 춤을 춘다고 했어요. 어떤 춤을 추는지 할머니가 먼저 알려주었어요. 처음 해보는 거라 그런지 엄마도 저도 많이 헷갈렸어요. 오늘 저녁은 potluck이라고 해서 참여하는 사람들이 각자 음식을 하나씩 해가지고 온 잔치래요. 우리는 감자 샐러드를 만들어 가기로 했어요. 엄마랑 할머니가 음식을 하는데 저는 옆에서 계속 먹기만 했네요. 동네 커뮤니티 센터에 도착을 했어요. 이곳은 한국보다 많이 따뜻해서 겨울에도 눈이 내리지 않는데요. 이곳은 1800년대에 학교로 지어졌던 곳인데 중간에 교회로 사용이 되다가 지금은 커뮤니티 센터로 운영이 되는 곳이래요. 엄마랑 저는 파트너가 되어서 아주 쉬운 스텝부터 끝까지 계속 춤을 추었답니다. 어때요? 점점 잘 추는 게 느껴지시나요? 백인들만 있는 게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저보다 어린 아기부터 흰머리 할머니 할아버지들까지 같이 모여서 춤을 추며 함께 어울리는 모습이 좋아 보였어요. 별빛이도 점점 미국 문화에 적응이 되어가고 있나 봅니다. <laughs>
To your left. To the right. And middle. And swing.